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접어볼 것은 라리오사우루스인데요. 라리오사우루스의 앞발은 지느러미, 뒤쪽은 발입니다. 좀 특이한데 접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필요한 준비물은 먼저 색종이 한 장입니다. 가위 필요 없어요. 먼저 X자를 깨주세요. 내가 원하지 않는 색이 보이도록 우선 놔주세요. 됐죠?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반으로 해주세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세요. 여기를 중간을 잡고 이렇게 벌리면서 한쪽 두 개, 한쪽 두 개로 나뉘어 주는 것입니다. 근데 다른 방법도 있어요. 뭐냐면은 우선은 이렇게 한 번 네모 접고 한 번 네모 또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이렇게 눌러줬고 반대쪽도 또 눌러 접어주시면은 삼각주머니가 또 됩니다. 방법이 두 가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역삼각형 모양으로 놔주시고 그런 다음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접어주세요. 살짝 어둡죠? 이제 좀 잘 보이시죠? 그런 다음 이거를 펼치세요. 그러면 이렇게 선이 이렇게 남는데요. 우선은 이렇게 위가 올라오게 접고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세워지도록 토끼 귀 접기 해주세요. 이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토끼귀 접기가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
이거 가위 필요 없고 쉽습니다. 좀 보시면은 이게 유디플러스라는 회사가 만든 색종이인데 좀 어려워 보이시죠? 근데 쉬워요 이게. 네, 좋죠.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 팔랑팔랑. 여기 또 한 개 아래쪽에 하나 더 있고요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원래는 이게 음악이 나와야 하는데 음악을 어떻게 켜는지 몰라가지고, 그리고 이 폰에는 아빠 거여서 아무것도 마음대로 깔 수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음악을 트는지 몰라요. 네, 그래서 원래는 음악이 나와야 하는데 안 나와요. 그러면 여기 두 개, 여기 두 개, 여기 한 개가 나타납니다. 이 상태에서 한 개만 이렇게 올리고 이게 여기 이 삼각형이 안 보이도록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게 목이에요. 목을 위로 올리고 그리고 이거를 살짝만 펼쳐서 이렇게 머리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우선 보조선 만들게요. 이렇게 또 이렇게 만든 다음 한 번에 토끼귀 접기 해주시고, 보이시면은 여기 요렇게 나오는데요. 이게 보이도록 요렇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만들어줬죠. 뒤집고 여기 목이 튀어나왔으니까 좀 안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안쪽으로 넣으면서 목이 살짝만 멋져지도록 만들어주세요.
머리가 앞을 잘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부분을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서 다리를 만들어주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라리오사우루스가 완성되었어요. 모두 비슷비슷하죠. 사실 이건 제가 상상한 거고 살짝 다른 방법으로 만들었어요. 맨 처음에 좋은 건 이렇게 뒤집어 접기 했는데 어려우실까봐 그냥 접은 거예요. 그러면 나중에는 또 다른 것들로 돌아올게요. 안녕.